네, 안녕하세요. 걸캅스를 연출한 정다원입니다. 입니다. 영화 함께 보셨나요? 아, 네. <laughs> 네, 뭐 좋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독님이 정말 딱딱하죠? <laughs> 원래 이런 분은 아닌데 부끄러움이 많아서. 아, 저는 걸은 아니지만 걸캅스에 출연한 박미영 역으로 출연한 라미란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귀한 시간 극장으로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또 어머님, 아버님들도 많이 계신데요. 이게 온 가족이 같이 볼 수 있는 영화니까 어, 제가 뭐 택을 달거나 뭐 에스엔에스로 홍보는 제가 못해가지고요. 문자나 전화로 예, 입소문 좀 많이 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걸캅스에서 양장미 역할의 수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머님, 아버님 많이 계신데 제 욕설이 불편하진 않으셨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네, 원래는 이렇게 차분한 성격입니다. <laughs> 네, 어, 귀한 시간 내주셔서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저는 에스엔에스를 하니까 해시태그 걸캅스로 후기 남겨주시면 제가 좋아요 누르고 다닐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걸캅스에서 거리 상놈 역할을 맡았던 <laughs> 위하준입니다. 우선 아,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죄송하고요. <laughs> 아, 연기는 연기일 뿐입니다. 저를 너무 미워하지 마시고요. <laughs> 영화 아, 재밌게 보셔서 다행이고 주변에 좋은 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주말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걸캅스에서 조지 역을 맡은 이성경입니다. 어, 일단 영화 보시고 이렇게 웃는 얼굴로 맞이해주셔서 정말 힘이 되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좋은 소문 많이 부탁드리고 혹시 재미없게 보신 분들 더 좋은 소문으로 <laughs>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걸캅스에서 관객분들한테 특별한 선물 준비했는데요. 호신용 호루라기하고 속이 뻥 뚫리는 뚫어뻥 핸드폰 거치대, 네, 배우분들께서 직접 나눠주실 거예요. 네, 걸캅스 충성해 주십시오. 네, 저희 영화 홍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주말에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물러가겠습니다. 인사.